구독자님의 돈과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경제엄마 TV. 안녕하세요. 꽃마루 공인중개사 사무소 최미경 소장입니다. 오늘은 꽃마루 부동산에서 5분 거리에 있는 회원 1구역 롯데캐슬 프리미어를 다녀왔습니다. 마산 재개발 지역 중에 하나인 회원 1구역은 지금 창원 롯데캐슬 프리미어라는 이제 브랜드로 지금 준공 예정인데요. 이 창원 롯데캐슬 프리미어 999세대는 2020년 7월 말에 준공 예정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지금 회원 1구역 창원 롯데캐슬 프리미어 999세대 배치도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창원 롯데캐슬 프리미어 단지 아파트 상가 물건 접수 중이고 매수 상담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지금 오늘은 요 배치도 한번 살펴보고 단지 상가를 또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창원 롯데캐슬 프리미어 999세대는 이렇게 지금 단지 배치가 구성되어 있고요. 101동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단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평형은 19평, 20평, 지금 24평, 27평, 34평 A타입, 34평 B타입 이렇게 해서 총 6가지 평형과 타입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금 그 단지의 999세대 앞에 정문을 기점으로 오른쪽에 이제 근린생활시설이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요 단지 상가는 보통은 아파트가 뭐 2층 단지 상가가 있거나 아니면 1층인데 지금 여기 이제 롯데캐슬 프리미어 같은 경우는 1층만으로 이루어진 단지 상가입니다. 회원 1구역 창원 롯데캐슬 프리미어 단지 상가 배치도입니다. 배치도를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아까 전체적인 실사 배치도에서 보셨다시피 모양은 이렇게 작은 디귿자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디귿자라고 하긴 그렇고 이제 그릇 모양이라고 해도 괜찮겠다, 그죠? 그릇 모양으로 이렇게 단지 상가가 배치가 되어 있고 지금 이쪽으로 복도, 이쪽으로 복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호실로 보면 1호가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1호, 2호, 3호, 그다음 4호, 그다음 5호, 6호, 그다음 이쪽이 이제 7호, 8호, 9호, 10호, 11호, 12호, 13호, 14호, 15호, 16호, 17호, 이제 18호, 그 다음에 19호, 20호, 21호, 22호 이렇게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1호, 2호, 3호는 지금 요렇게 세 개는 17평, 전용이 17평입니다. 그 다음 4호, 5호, 6호는 지금 전용이 21평입니다. 그 다음 7호는 전용이 11평이고요. 그 다음에 8호부터 이제 13호, 8호부터 요쪽에 이제 13호까지는 이제 전용이 12평입니다. 16호까지 12평이네요. 여기 16호까지 12평이고 지금 18호, 19호는 18호, 19호는 지금 전용이 9평. 19호는 이제 9.8평이니까 10평에 더 가깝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호 10평, 그 다음에 21호 10.2평, 그리고 22호도 10.5평으로 이쪽은 지금 한 10평 정도 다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요 두 개는 이제 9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는 12평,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21평, 요 뒤쪽으로는 17평. 다 전용 면적을 말씀드린 거니까 임대하실 분, 임대 놓으실 분, 임차 놓으실 분, 임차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전용 면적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한번 챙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원 1구역 창원롯데캐슬프리미어 단지 상가 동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지금 이쪽에서부터 4호, 5호, 6호 이렇게 있지요. 여기가 6호가 되겠네요. 이쪽에 이제 단지 상가 출입구입니다. 여기 조그만하게. 그 다음에 여기 7호, 여기가 8호, 여기가 9호입니다. 이렇게 쭉 가서 이제 마지막이 오른쪽 끝이 이제 18호, 19호 되겠지요. 여기가 19호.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면 이제 왼쪽부터 이제 여기가 이제 20호, 21호, 22호 이렇게 이제 단지 상가가 배치가 됩니다. 동영상으로도 지금 단지 상가 한번 보셨고요. 호실을 이제 찍은 사진인데요. 지금 제가 가장 큰 평형수도 있고 작은 평형수도 있고 이런데 지금 왼쪽 편으로는 이제 17평, 21평 네, 큰 평형수가 위치해 있었고 오른쪽 편으로는 9평, 10평 이제 작은 평형수가 이제 위치해 있었는데요. 이게 중간입니다. 딱 중간이고 이제 12평 정도 사이즈인데 거기를 한번 보니까 지금 다른 단지 상가하고는 다르게 지금 양쪽으로 유리문이 이렇게 이제 유리가 이제 다 시공이 되었고요. 안쪽으로는 이제 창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진 이제 직사각에 가깝죠. 그렇지만 이제 정사각이 모양이 되는데 이게 전면이 한 4m 정도, 그 다음에 이쪽 측면이 이제 8.3m 정도 뭐 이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출입구가 이제 문이 이렇게 양문형으로 된다는 거. 이렇게 출입문이 두 개입니다. 다른 단지 상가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이 보통 한 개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이제 출입문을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서 출입이 더 용이하게, 더 넓어 보이게, 더 이제 출입이 편하게 만들어진 상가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창원 롯데캐슬 프리미어 단지 상가를 집중적으로 오늘은 보았고요. 물건 접수 항상 환영합니다. 전화 주십시오. 경제엄마 TV를 구독하면 행복한 부자가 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경제엄마 TV.